물 흐름을 효율적으로 관리하는 유수율 재고 사업이 진행 중입니다. 그러나 이에 따라 기존 수도물의 압력이 변화하면서 일부 사람들이 불편을 호소하고 있습니다. 특히 식당 업주들은 최근 수도 수압이 갑자기 약해져서 이에 대한 불편함을 겪고 있습니다. 특히 저녁 시간대에는 더욱 심각한데 임시 방편으로 큰 용기에 물을 받아 사용하고 있다고 합니다. 장사에 피해가 많아요. 야채 한번 씻으려고 하면 물을 예전에 10분이면 물을 받아서 저기 야채를 씻었는데 지금 30분 이상 걸리거든요. 민간 설비 업체의 점검 결과에는 건물에는 이상이 없다는 답변만 있었습니다. 제주시에 문의해 본 결과 물 절약을 위해 수압을 낮추었다는 답변만 받았습니다. 이로 인해 인근 가정집에서도 비슷한 불편을 겪고 있습니다. 특히 이번 달에 들어서는 약해진 수압으로 세탁기를 한번 돌리는 것조차 어렵다는 불편을 토로하고 있습니다. 세탁기를 한 시간 정도 이제 세탁을 시간이 걸렸다면 화요일부터는 한 시간 40분이 걸린 거예요. 너무 오래 걸리는 거예요. 물이 제때처럼 쭉쭉 나와야 되는데 안 나와서요. 그럼 많이 불편해요. 이번 해 동안 제주시에 접수된 수압 관련 불편 민원은 100건을 넘어섰습니다. 제주도 상하수도본부는 유수율을 향상시키기 위해 노후관로를 교체하고 함께 수압을 조절하고 있다고 설명했습니다. 제주도는 전체 상수관망을 370여 개의 구역으로 나누어 물의 흐름과 누수 지점을 파악하고 있으며 수압도법에 명시된 적절한 수준으로 조절하고 있습니다. 강한 수압이 수도관의 노후화와 누수를 유발할 수 있기 때문에 이에 대한 충분한 사전 안내가 부족했던 점을 개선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수압 저하로 인해서 뭐 예상는 데는 무조건 이제 개인 방문하고 그렇게 해서 최대한 민원 불편이 없도록 그렇게 조치해 나가겠습니다. 그 상수도 그 생산원가 절감 차원에서 도민들이 그 많이 그 협조... 지역의 유고를 위해 이번에 투입되는 예산은 6 1 8억 원입니다. 제주도는 사업 추진 과정에서 토출된 문제점을 분석하기 위한 관련 연구 용역을 올해 7월에 완료할 계획입니다. 자, 지금부터 잠시만 주목해 주시길 바랍니다. 제가 유튜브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특별히 준비했습니다. 제가 항상 여러분들에게 드리는 말씀이 있습니다. 이슈와 뉴스만 잘 챙겨 보셔도 충분히 돈을 벌수 있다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여러분들 여기 보이시는 제 채널의 영상들을 보시면 어떤 생각이 드시나요? 단지 이 뉴스 영상만 보고 아무 생각이 없으신가요? 그렇다면 아주 잘못된 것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 이유가 무엇이냐면, 제가 지난 1월, 2월에 뭐라고 말씀드렸나요? 지금은 초전도체에 관심을 가져야 한다. 뉴스만 보고 그냥 넘기지 마시고, 투자 쪽으로 생각을 해봐야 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리고서 이런 썸네일들을 영상을 통해서 많이 보셨을 텐데요. 이런 초전도체 이슈가 되었을 때, 부자들은 어떻게 생각할까요? 초전도체는 뭐가 있는지 어떤 종목이 가장 좋을지, 어디에 투자해야 돈이 몰릴 수 있는지 자연스럽게 생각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그 이유가 무엇이냐면, 부자들이 봤을 때 이슈가 곧 돈으로 이어지고, 그 이슈가 나에게 돈을 벌어준다는 경험적 확신이 있기 때문에, 부자들은 항상 사회적 이슈를 관심있게 챙겨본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이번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지난번에 유튜브 구독자분들과 함께하는 주식으로 수익내기를 진행했었는데요. 당연히 100% 무료로 진행을 했고, 이 사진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구독이라고 문자를 남겨주신 모든 시청자분들께, 이렇게 초전도체 관련주 중에, 가장 급등할 확률이 높은 딱한 종목을 드렸습니다. 2월 초 고려제강 종목을 추천드렸습니다. 여기 나와 있는 사진을 보시면 정확히 얼마에 매수하고 어떤 종목을 사야 하는지 어느 지점에서 팔아야 하는지 이런 부분들까지 여러분들에게 정확히 알려드렸었는데 지금 실제로 많은 분들께서 수익을 보셨습니다. 오른쪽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제가 2월 초에 문자로 고려제강을 소개해드리고 나서 실제로 며칠이 지나지 않고 이렇게 주가가 1.5배 이상 급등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당시에도 굉장히 많은 분들이 제가 드린 이 종목으로 수익을 내셨습니다. 다시 한번 축하드린다고 말씀을 드리겠고, 지난번과 똑같이 구독이라는 문자를 보내주시면, 이번에 이슈가 되고 있는 주식 중에 앞으로 대장주의 구시를 하면서 주가가 가장 크게 상승을한 종목을, 시청자분들에게 문자로 종목명과 사고자 하는 시점을 모두 알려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주식으로 돈 버는 연습을 한번 꼭 해보셨으면 합니다. 혹시라도 나는 주식을 하지 않는다 하시는 분들은, 주변에 주식에 투자하는 분들에게 추천을 해주셔도 되고 아니면 연세가 있으셔서 투자가 어려우신 분들은 이 종목을 가지고 자녀분들에게 한번 사봐서 수익을 내봐라 이렇게 조언을 해주실 수 있는 거겠죠? 그래서 지금 이 영상을 보시고 계시는 시청자분들 중에 이번 종목이 좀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은 남녀노소, 시간대 상관없이 이렇게 상단에 제 번호를 항상 남겨놓고 있습니다. 제 전화번호 010-5638-2209번으로 지난번처럼 구독이라고 문자만 보내주시면 이번에도 똑같이 무료 초청급 등주식 문자를 보내드리겠습니다. 이해되시죠? 그래서 제 번호 010 5638209번에 구독이라는 문자를 보내주시면 여러분이 직접 이슈를 통해서 돈 버는 연습을 해보실 수가 있는 거고 제가 돈을 받는 것도 아니고 투자를 대신해 드린 것도 아니니까 부담 없이 신청해주시면 되는 겁니다. 그리고 수익이 나면 저는 다른 것은 바라지 않습니다. 제 채널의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길 바랍니다.